자, 오늘의 메인 얘기. 자, 누가 이겼냐가 오늘의 메인 얘기입니다. 자, 치킨이냐 피자냐. 자, 누가 이겼을까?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구 년 지금까지 이십 년 전쟁. 당연히 너무도 내가 사실은 너무 뻔하잖아. 치느님을 이길 수는 없죠. 이거 당연히 치느님을 이길 수는 없는데 <laughs> 지금 여러분들 피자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적당히 잘 나가고 있을 것 같아요? 요즘 피자 시장이 골로 갔어요. 이렇게 안녕. 형 뭐 다 간 거 아니? 아니요. 치킨 시장은 아직도 나쁘지 않아요. 피자는 골로 갔어요. 왜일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사실 답을 다 알아. 답을 다 아는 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첫 번째는 당연히 비싸죠. 치킨보다 피자가 당연히 좀 더 비싼 것도 있고. 자, 그럼 일단 봅시다. 보면서 얘기를 합시다. 자료를 보면서 입만 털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자, 이게 업체별 매출 그래프인데요. 인터넷에 있는 걸 갖고 온 거죠. 그 피자 업체입니다. 빨간색이 그 유명했던 피자헛이에요. 빨간색. 여기 지금 이게 없는 건 얘들이 발표를 안 해서 그러는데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매출 보이십니까? 이천십육 년부터 발표도 안 해. 안 봐도 이렇게 가고 있겠죠. 그 유명했던 피자헛은 사실상 <laughs> 이게 그냥 뭐 이렇게 이천사 년부터. 자, 그러면은 반대로 떠오르는 데가 하나 있죠. 도미노. 도미노는 매출이 올라가네. 피자헛은 매출이 반대로 가고, 더 웃긴 거는 미스터 피자는 <laughs> 미스터 피자는 미스터 피자는 뭔데 꿈틀하다가 아래로 가고. 자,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세요. 이거는 왜냐, 우리들의 얘기니까. 왜 피자헛이 이렇게 하고 미스터 피자 이걸 하고 도미노는 위로 갔을까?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왠지 이유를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간단합니다. 자, 위에는 피자헛이고 아래는 도미노 피자예요. 옛날에 피자헛 그 가게들 지점 같은 데들 뭐가 다를까요? 미스터 피자는 <laughs> 사실은 씨이오에 좀 이렇게 씨이오적인 문제가 있었고, 피자헛은 옛날에 이천 년대 초중반 이천십 년까지 요렇게 패밀리 레스토랑 같았어요. 기억나십니까? 패밀리 레스토랑 가서 요렇게 앉아서, 지금은 상상이 잘 안 되는 모습인데 여기서 가족들이 오손도손 피자 주문해서 먹는데 패밀리 레스토랑이었어요. 피자헛은 어떤 데 있었냐면은 이런 데 있었어요. 패밀리 레스토랑. 가격도 좀 있고 가족들 뭐 이렇게 연인끼리 많이 가서 좀 있어 보이게 먹는 거예요. 있어 보이게. 도미노는 그런 거 없죠. <laughs> 죄송합니다. 도미노가 없다는 게 아니라 도미노는 뭐 씨 주문하면 여기서 먹어야 돼. 이렇게 여기서 여기 앉아갖고 뭐 가지고 가면은 그냥 나가면 이십 퍼센트 깎아줘. 들고 나가면 <laughs> 앉아서 드시면은 안 깎아주고, 어씨 뭐 들고 나가면 깎아주고 뭐 그런 것도 있고. 태생부터 달랐죠. 피자 헛이 무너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지금 어떻게 됐냐면 피자헛이 참고로 팔렸어요. 이천십칠 년에 미국 연 브랜드였는데 엄청나게 큰 대기업이죠. 국제적 브랜드인데 팔렸습니다. 이미 손절하고 나갔고 한국의 이제 업체가 받아갖고 하고 있는데 지금 살려서 해야겠죠. 여기에 껴서 그래요. 제 생각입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이 몰락할 때 피자헛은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취급을 받았어요. 잘 생각해보면은 우리나라 패밀리 레스토랑들이 예전에는 많았어요. 한 방에 갔습니다. 기억나세요? TGI, 베니건스, 토니로마스, 아웃백은 아직 좀 있긴 하죠. 마르쉐. 어느 순간 없잖아. 옛날에는 엄청 많았어요. 저도 이런 데 갔던 기억이 많은데 남아있는 게 몇 군데 있긴 한데, 야, 어느 순간에 없잖아. 어느 순간에. 피자헛은 아까 보다시피 저런 식으로 이미지를 잡다 보니까 패밀리 레스토랑이 몰락할 때 같이 갔습니다. 거기에 도매금으로 껴서 갔어요. 그러면 도미노는? 도미노는 아예 패밀리 레스토랑을 표방을 안 했지. 이게 앉을 데가 어딨어, 가족이 가서. <laughs> 가족이 가서 뭐 오손도손 뭐 그런 뭐 그런 분위기가 아니잖아. 여기는 말 그대로 배달 중심으로 한 업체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었죠. 패밀리 레스토랑이 갈 때 배달 얘기 너무 많이 했으니까 다시 할 필요 없고, 패밀리 레스토랑에 갈 때 피자헛은 거기 꼈다. 회사의 전략을 저쪽으로 한 거예요. 고급화 패밀리 레스토랑화 가서 먹는데 가족들이 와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레스토랑 중심으로 갔다가 망한 건데, 자, 우리의 기억을 더듬어 봅시다. 티지아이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들어갔거든요. 구십이 년에 한국에 오픈을 했어요. 이천이 년에 롯데가 사갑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안 망한 이유가 롯데가 들고 있어서요. 있어요. 매장이 이십, 삼십 곳이 어디 있대. 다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아직도 있다 그러는데 롯데가 들고 있기 때문에 망하진 않아요. 베니건스는 구십오 년에 들어왔거든요. 철수했습니다. 토니로마스도 구십오 년에 들어왔어요. 철수했어요. 마르쉐 구십육 년에 들어왔거든요. 철수했어요. 아웃백 이거 매각했어요. 이천십육 년에 사모펀드 스카이레이크에 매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뭐 팔아버린 거죠. VIPS, 빕스는 씨제이 푸드빌, 씨제이 거야, 씨제이 거. 씨제이 거니까 이건 롯데 거고 요거는 씨제이 거니까 뭐 망할 염려는 없겠죠. 일단 매장을 좀 축소하고 있습니다. 티지아이하고 빕스는 대기업 거니까 존재는 하고 있고 아웃백은 팔렸고 나머지는 철수했어요. 한마디로 레스토랑 형태의 업종을, 외식을 추구했던 데들이 불과 십 년 뒤를 못 본 거죠. 십 년? 불과라 그러는 표현이 뭐하지만은 십 년 뒤에 우리나라 그 외식업체 흐름이 어떻게 될지를 전혀 판단을 못하고 있다가, 이건 여기는 원래 레스토랑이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쳐도 피자헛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반대로 레스토랑 쪽을 선택을 했다가 지금 뭐 완전히 망했다고 하면 몰라도 급박한 상황에 몰리고 있죠. 사실상 주인도 바뀌고 거의 손절 분위기죠. 오 년, 십 년 뒤를 못 본 거잖아요. 물론 보기 쉽지 않지만. 자, 그러면은 저 패밀리 레스토랑이 떠난 자리에 뭐가 생겼습니까, 여러분? 패밀리 레스토랑이 저렇게 많았는데 저게 비싸잖아요. 좀 비싸기도 하고 가성비가 안 나오고 예전에 비해서 그런 자리가 많이 있지도 않고, 그러니까 저기가 많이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너와 내가 연인의 손을 잡고 아니면은 회사 사람들끼리 가게 된 게 어디예요? 저게 내려가면서 반대로 올라간 거. 당연하죠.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커피점이었어요. 커피도 비싸긴 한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나마 둘이 가면 뭐 만 원이면 먹으니까. 패밀리 레스토랑은 택도 없죠. 좀 더 비싸니까 보시면 알겠지만은 씨제이 푸드빌 내에서도 이렇게 됐죠. 우리나라는 커피 전문점이 그 자리를 많이 메워 들어갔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 방향을 잘못 잡은 우리 피자 형들은 이렇게 됐고, 피자와 치킨의 십 년 전쟁, 이십 년 전쟁 하던 치킨들은 아직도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치킨이 성공했던 이유는 딱 두 개가 있습니다. 딱 두 개. 아, 물론 일단 첫 번째는 맛있고 <laughs> 치느님이 워낙에 좀 그 훌륭하신 분이라는 거를 뭐 어떻게 부정할 수는 없고, 두 번째는 당연히 가성비가 뛰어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나라만의 문화를 만들면서, 물론 배달도 배달인데 아, 레스토랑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치킨만의 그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이게 성공했죠. 이게 옛날 피자가 패밀리 레스토랑에서보다 가격은 싼데 약간 음주가 들어가면서 어른들끼리 그 뭐 이렇게 둘만으로 가서도 별 문제가 없는, 좀 저렴하고 치맥 문화라는 거 어떤 그런 우리나라로 치면 간편한 뭐 그런 외식 문화라고 해야 되나? 간편한 술 문화? 주점 문화까지 일로 흡수를 해버리면서 그 먹는 거에서 술 쪽까지 이렇게 흡수된 거죠. 주점 문화까지 그걸 흡수하면서, 게다가 요거잖아요. 치킨 하면은 여러분들도 말했지만 요거 <laughs> 요거 배달. 당연히 요거 덕을 보면서도 요 문화로 살아남습니다. 피자는 이게 안 됐죠. 피자는 이게 이탈리아였으면은 이게 피자가 이걸 차지했을래나? 뭔가 간단하게 한 잔 한다는 이 개념이 우리나라에서는 대표가 얘네가 왕관을 차지했어. 피피엘 전혀 없습니다. 피피엘 전혀 없고요. <laughs> 입고 싶었지만은 못 구해왔다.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물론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는 가성비죠. 당연히 경제가 이렇게 되니까 조금 안 좋아지니까 가성비가, 피자는 옛날에 막 삼만 원 이랬는데 치맥 같은 경우는 둘이 가도 이만 원, 뭐 이만 몇천 원이면 되니까 피자 하나에 맥주 두 개 시키면은 이만 원 정도 되니까 훨씬 좀 가성비도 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이 시장이 이천십팔 년 기준입니다. 치킨은 사조 원 얘기하거든요. 퀵 서비스니까 이제 주문하거나 빨리빨리 나와서 먹을 수 있는 마켓에서 치킨이 지금 오조 원까지도 얘기해요. 사조 원에서 오조 원까지 커졌고, 피자는 일 점 오조 원. 이게 이천십 년도에도 이조 원 근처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십 년간 이렇게 딱 이렇게 내려왔어요. 피자 시장 전체가 역성장을 했어요. 치킨은 아직도 플러스 성장인데 피자는 역성장이에요. 가성비가 안 나왔고, 결정적으로 아까 전에 치맥 같은 그런 문화를 만드는데 실패하면서 술 마시는 그쪽도 실패하고 배달도 실패하고, 일 등 업체였던 피자헛이 반대로 가면서 레스토랑화를 하면서 완전히 무너지면서 그나마 도미노가 시장을 지배하는, 지키고 있는, 그렇게 되고 있죠. 피자만 지출액이 감소했죠. 나머지는 다 조금씩 늘고. 햄버거는 어떻게 됐을까? 요거는 사실 내용과는 상관없는데 햄버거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햄버거? 야, 햄버거는 시장은 그래도 올라갔어요. 그래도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씩 줄진 않았어. 줄어들 것 같았는데. 근데 왜 우리 생각에 줄어들 것 같은 생각을 하냐면은 여기가 안 좋거든. 우리가 생각하기에 햄버거의 가장 메인 업체라고 생각하는 맥도날드가 안 좋아요. 맥도날드가 이렇게 잘 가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맥도날드가 안 좋다 보니까 우리 머릿속에는 햄버거 시장이 좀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나마 뭐 분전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롯데리아가 일 등이네. <laughs> 롯데리아 그렇게 많았구나. 아, 당연히 맥도날드가 일 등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갓데리아님이 일 등입니다. 맥도날드의 더블이에요. 더블. 비교가 안 되는 수준으로. 맘스터치가 좀 늘고 있고 버거킹도 안 좋다가 이렇게 좀 반등하고 있고 딱 그 정도에 있습니다. 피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수년째 이조 원이 아니라 역성장에 역성장을 해서 지금 일조 오천억대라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내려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가장 성공적인 외식 아니면 주문하는 대표 메뉴가 된 피자를 누르고 드디어 왕관을 쓴 국내 치킨은 사만 개. 이거 유명하죠. 맥도날드보다 많다는 거. 드디어 왕관을 쓴 자 그 무게를 이제 버텨야 되는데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무게가. 지금 어쨌건 왕관을 썼으니까. 왕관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저쪽 치킨이 너무 경쟁이 심해서, 이거는 좀 딴 얘기긴 한데 굽네 같은 경우는 반대로 피자들이 좀 약해 보여. 야, 여기 치킨은 세잖아 지금. 형들이 뭐 몰려서 사만 개가 경쟁을 하니까 야, 여기가 좀 약한 거 아니냐. 약한 거를 좀 같이 공격을 해보자. 아, 저희가 저희가 구멍이요. 저기가 구멍이라고 생각을 해서 치킨과 피자를 같이 하겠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굽네는 올해 이천십구 년이죠. 피자 사업의 전사적 <laughs> 영향을 굽네 피자 나올 거죠. 굽네 피자 어, 나올 예정입니다. 굽네 피자 냉동으로 나온다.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가 있냐? 여기까지는 일부 비슷한 거고 사실은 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시작이 이겁니다. 뭐냐면은 생각보다 냉동 피자 시장이 커지고 있대. 그래요? 냉동 피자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 저는? 물론 저는 먹어본 게 별로 없지만 생각보다 냉동 피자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뉴스가 사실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부터 나오고 있어요. 이건 이천십구 년이긴 한데 삼 년 새 열 배가 늘었다. 이게 일시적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천억까지 늘면서 삼 년 새 열 배. 냉동 피자를 한 번이라도 구매한 가정이 예전에는 이 퍼센트가 안 됐는데 사십 퍼센트야? <laughs> 사십 퍼센트 진짜야? 냉동 피자를 한 번이라도 사본 가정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야, 올해는 지금 사실은 좀 주춤한데 천이백억까지 올라갈 것을 보고 있지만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에는 제가 알아보니까 좀 떨어졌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건 전체적으로 냉동 피자에 대한 이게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 예전에 피자 해보니까 가성비가 안 나와서 안 먹더라. 그러니까 동네 편의점에서 냉동 피자를 파는 게 낫다 이런 얘기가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고 있냐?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는 이 정도였고 십구 년도는 아직 뭐 나오진 않았지만 조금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냉동 피자가 요즘에 기술이 옛날 기술이 아니라던데? <laughs> 제가 안 먹어봤지만 기술이 옛날 기술이 아니다 뭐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냉동 피자가 저렇게 활발하게 시장이 막 커지고 그러는 건 사실은 큰 틀에서 보면은 요 틀 안에 있습니다. 이건 뭐 식품 음식료 애널리스트 형들은 다 아는 내용이에요. 이미 이 년 전부터 기본의 기본으로 얘기되는 내용인데 이 애널리스트 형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결국에 승자가 일로 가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 에이치엠알이 뭐냐면은 Home Meal Replacement 영어로 써서 그런데 한마디로 가정식을 대체할 수 있는 대규모로 만들어서 뭐 이렇게 냉동이든지 아니면 대규모로 만들어서 도시락으로 준다든지 뭐 이런 대규모로 만들어서 가정이 아니라 공장에서 찍어내서 나와서 가공 포장되기 때문에 데우거나 끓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도시락처럼 갖다 줘서 먹을 수 있는 걸 에이치엠알이라고 그러거든요. 기업에서 만드는 거. 이게 초창기 버전이 레토르트예요. 레토르트에서 이렇게 발전하는 거죠. 점점 더 앞으로. 결국 승자는 이게 아니겠냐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왜 그럴까? 보시면은 이거, 이거는 실제 시장 규모입니다. <laughs> 시장 규모 미쳤죠. 이 정도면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거든. 이게 이유가 여러 개가 있는데 사실은 다른 내용들 말씀드리기 전에 가장 사람들이 그럴듯하게 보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뭘까? 야, 원래 공부 잘하려면 이렇게 컨닝을 잘해야 돼요. 컨닝. <laughs> 공부 잘 공부 잘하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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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야, 우리 옆 나라가 우리가 많이 따라가잖아. 한 십 년 앞서고 있다며. 옆 나라를 보니까 저 나라에 뭐가 이렇게 잘 되나 보니까 저 나라는 이게 미쳤거든. 야, 잠깐만, 이게 우리의 노년층 늘어나고 솔로 가족 늘어나고 뭐 이런 게 뭐 인구 이렇게 되고 불황 들어가는 것 같고, 야, 이, 어, 야, 이 나라를 이렇게 컨닝을 해보니까 아하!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야, 근데 우리는 아직 여기 있단 말이지. 이 정도 지금 된 거지. 여기 있단 말이지. 야, 잠깐만. 우리의 이거는 포텐셜이 이만한, 물론 이거 인구 차이가 있으니까 여기라고 쳐도 우리의 포텐셜이 이만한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컨닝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듯이 쟤네들은 편의점에서 이런 거를 사 먹던데? 아니 뭐 심지어 가면은 이렇게 돼 있대, 편의점이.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이게 편의점인가 식당인가 싶어. <laughs> 엄청나게 많은 종류와 나름 고퀄리티로 가격은 낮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지. 오, 잠깐만, 일단 컨닝을 해보니까 저건가? 오, 잠깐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 요거는 세배 성장은 요거는 이제 너무 긍정적인 거니까 주의 깊게 보실 필요는 없고, 왜냐면 이게 에이치알 협회 자기들끼리 이제 주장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그냥 보시면 되고, 딱 보시면은 지금 시장이 레드오션도 블루오션도 아닌 블랙마켓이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 교수님은. 왜냐? 성패를 아직 모르겠다. <laughs> 이게 블라인드 게임, 이제 막 돈을 투자해서 과연 미래의 일본처럼 저 시장이 커지면서 어느 정도 전체 외식 업체건 전체 식료품 업체건 이 엠에스를 잡아먹으러 커질지 안 커질지 모르겠는데, 문제는 이 HMR 시장은 그때 말씀드린 공유주방 뭐 이런 거하고 다르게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초반에 돈이 많이 들어가. 그때 공유주방 이런 거는 돈을 아끼려고, 우리들이 개인들이 돈을 아끼려고 하다 보니까 공유주방 같은 걸 하고 배달로 해결을 하는데, 얘네들은 왕창 만들어서 자기들이 보내겠다는 거잖아. 보내는 가격은 왕창 만드니까 싼데 처음에 투자가 많이 들어가. 설비 투자가 많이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블랙마켓인데, 하지만 이렇게 컨닝을 해보니까 일단 공유 주방 이런 거는 우리 일단 소규모 업체들이 하는 거기도 하고 대형 기업들이 돈을 한 번에 넣기도 뭐한데, 또 이거는 성공 확률이 물음표 물음표잖아요. 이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컨닝할 데도 없어. 전 세계가 동시에 진행되니까 컨닝할 데가 없는데 에이치알 시장은 옆을 보니까 조금 더 확실하거든. 기업들이 하기 좋고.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오히려 이쪽이 아닌가 해서 엄청나게 투자를 합니다, 요즘에. 그 얘기를 조금 더 드리면은, 그 요 신문에 나온 거 보시면은 천오백억 매출을 낸다 그래도 오천억까지 적자를 낼 수 있다. 초반에 투자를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런 거대한 거는 그때도 물류할 때 얘기 드렸지만 hub and spoke 전략을 사용하는데, 허브 스포크 전략은 당연히 물류망을 만들기 때문에 돈이 더 들어가죠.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에.
그때 공유주방 할 때 나왔던 표인데, 당연히 공유주방 같은 건 너와 나를 연결해준 연결고리니까 이런 식으로 point to point니까 뭐 배달과 함께 하면은 그렇게 초기 투자 비용이 없는데, 저런 대기업들이 하는 것들은 당연히 허브 전략으로 공장에서 만들어서 한 다음에 우리들한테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 투자 전략이 돈이 많이 들어가죠. 전략도 이렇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돈이 쏟아져 들어가고 있습니다. 씨제이 같은 경우에 뭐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이게? 오천억, 삼천육백억, 구천억이죠. 롯데도 뭐 몇백억 넣고 지금 다 몇백억씩 몇천억씩 돈을 넣고 있어요. 저 시장을 잡아먹으려고. 아직은 당연히 이런 거 고민하겠죠. 일 인 가구가 엄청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이십오 퍼센트야? 진짜야? 어. <laughs> 일 인 가구 비중이 전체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가고 있는데 사분의 일이네. 사분의 일. 이 정도로 높게 가고 있는데 쭉쭉쭉 올라가고 있고, 일본을 보니까 그렇게 되고 있고, 또 우리가 치킨과 피자에서 보니까 결국 피자가 맛도 맛인데 가성비가 너무 밀리고 레스토랑으로 비싸게 가니까 망하더라. 외식 가격하고 자기네들 HMR 나온 물건 가격을 비교하니까 상대가 안 되거든. 당연히 상대가 안 되겠죠. 이거는 외식하는 데가 자리가 필요 없는 데니까 상대가 안 되고 가성비가 뛰어나다. <laughs> 물류센터는 어차피 한번 구성해 놓으면은 그다음부터 고정비일 테니까 맛이 중요한데, 맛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옛날에 우리는 한번 경험을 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믿기지 못하는 걸 한번 경험을 했어. 그게 뭐냐면 이거였어요. 이게 벌써 언제야? 이십 년 가까이 됐죠? 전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놀랬어요. 야, 이게 어떻게 이럴 수 있지라는 생각을 했어. 여기다가 내가 물을 넣어서 끓인 것도 아니고 이거를 뭐 다시 요리를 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데우니까 그 맛이 나오지? 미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 처음 나왔을 때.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그때도 냉동밥, 냉동볶음밥 이런 게 있었는데 냉동으로 데펴서 하는 걸 할까? 이쪽으로 할까? 씨제이가 고민을 하다가 선택을 이쪽으로 했는데 이게 완전히 대박났죠. 이게 진짜 어떻게 그 맛이 나오는지 아직도 헷갈리는데, 사실은 이것도 말에 따르면 그 옆나라 이렇게 보니까 걔네가 이런 뭐 무균 포장밥 이런 게 있던데 햇반하니까 대박이 났었거든. 레토르트 팔십 년대, 팔십 년 일본입니다. 팔십사 년 냉동밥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우리는 냉동밥에서 물론 햇반으로 한 단계 더 구십팔, 팔십팔 년에 무균 포장밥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한 건데 이렇게 보니까 됐단 말이야. 요거는. 자, 그리고 이걸 보니까 일본이 이게 이렇단 말이지. 야, 그러면은 저 추세를 따라갈 것 같으면은 여기다가 돈을 투자하는 게 확률이 높아 보이겠죠. 과연 저렇게 투자해서 어떤 퀄리티의 상품이 나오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정말 햇반처럼 뭔가 <laughs> 그런 상품이 나온다면은 지금 냉동 피자가 그렇게 핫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게 이유가 있어요. 당연히 이런 열풍을 탄 데다가 물론 냉동 피자 자체에 그것도 아, 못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굉장히 퀄리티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라갔을 테고 시장 자체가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거든. 분위기 자체가. 그러니까 저것도 저런 걸 타는 거지. 자, 그런 상황에서 저는 솔직히 이걸 보면서 아, 예전에 요 제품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있었어. 아, 요런 걸 이제 사실 머리에 두고 있으니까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건, 이건 진짜 개인 느낌. 에어프라이어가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이거. 그 사용하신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각 가정에서 요거 구매하느라고 나름 난리래요. 꽤 인기 있는 모양이더라고. 에어프라이어. 제가 어렸을 땐 들어보지도 못한 건데 에어프라이어가 나온 게 이천십일 년인데 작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판매량이 사백 퍼센트가 늘었어요. 사백 퍼센트.
네 배. 에어프라이어가 왜 이천십팔 년도 이 분기부터 그렇게 폭발적으로 이렇게 늘었을까? 아, 물론 좋지. 물론 좋고 맛있게 해줘서 그렇게 했는데 이걸 사용할 수 있는 쪽으로 사람들이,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그쪽으로 이렇게 물량이 가니까 당연히 이것도 같이 올라가요. 싸져서? <laughs> 싸져서냐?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겠고 <laughs> 가격이 좀 싸져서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천십일 년에 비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이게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그런 많은 뭐 일본에서 했던 거, 일 인 가죽이 올라가는 거, 냉동 그런 게 많이 생기는 거, 요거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HMR 물건들이 같이 많이 오르니까 각 가정에 요게 사람들이 요걸 또 한두 명이 잘 사용하니까 요걸로 뭐 치킨 만들기, 요걸로 뭐, 뭐 만들기, 뭐 먹다 남은 요거 뭐야 감자 이런 거 뭐 재활용하기, 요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 뭐 카페나 뭐, 뭐 아니 유튜브 같은 데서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점점 점점 개발이 되겠죠. 솔루션도 레시피도. 아, 그 홍보받은 게 자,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그렇게 알고 그쪽으로 굉장히 투자를 하고 있고, 기업들도 사실은 하나하나 보면은 거기 얼마 투자했는지 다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그때 했던 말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지난번에는 요 방송을 했었죠. 공유주방과 배달이 꿈꾸는 게 우리의 시간을 절약하는, 요리 시간을 절약하고 우리 가정식을 시장을 엠에스를 점령하거나 점유하는 게 이쪽이 꿈이 되고 있는데, 현대인은 요리의 시간을 줄이는 게 경제적이라고 이제 믿고 있다, 뭐 이런 말이 나와요. 지금 뭐 이십오 분밖에 안 된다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쪽 시장도 야, 이거는 말 그대로 꿈인데 이거는 꿈까지는 아니고 가능성 높죠. 굉장히 가능성, 이쪽 시장이 올라갈 거는 왠지 옆 나라도 봐도 그렇고 너무 자명하게 보이니까 기업들은 투자를 이쪽으로 들어요. 이쪽으로 들어가고 허브 전략으로 사방에 뿌려놓으면 우리가 사서 집에서 뭐 에어프라이어든 뭐든 저런 거에다가 해서 먹는 거예요. 그게 만약에 퀄리티가 우리 집밥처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거기까지 아직 안 되겠지만 점점 점점 햇빵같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기업들이 대규모 돈을 투자해서 거대한 시설을 만들어놨던 여기가 시장을 더 많이 잡을 수도 있겠죠. 우리의 꿈들은 이제 여기로 가는 쪽도 있고 기업들은 이쪽으로 가고, 물론 양쪽이 다 살아남고 엠에스를 나눠 가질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은 좀 불안한 얘기는 우리나라 음식점 사업체 및 종사자 수거든요. 와 씨. <laughs> 와, 와 이거 지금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이게 이천십 년 이후로 완전히 이렇게 됐어요. 이 시장의 엠에스가 둘 중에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나마 공유 주방 쪽으로 이쪽이 뭐 가면은 상관없는데 HMR 쪽이 만약에 굉장히 커지게 되면은 타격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천십육 년 기준이지만 인구 천 명당 <laughs> 음식점 개수가, 야 이거 진짜 이건 치킨집 때문인가? 몇 배냐? 다섯 배네? 다섯 배 넘네? 물론 인구 밀도가 높으니까 밀집돼 있으니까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지금 높은 수준이어서 저기가 만약에 엠에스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게다가 외식 시장에서 프랜차이즈 형태 비중이 지금 많은 것 같지만은 이십 퍼센트예요. 나머지는 개인입니다. 팔십 퍼센트는 너와 난데, 아 잠깐만, 나 커피숍을, 아씨 백수가 돼서 이제 나의 꿈이 커피숍인가 생각을 했는데, 음, 하여튼 뭐 지금 팔십 퍼센트. 아 뭐 해야 되지? 아 큰일 났는데. <laughs> 하여튼 그래서 이 기승전 치킨으로 이제 가고 싶었지만 저쪽 꿈이 저렇게 나뉘고 있다. 과연 이 시장이 아예 없어지진 않겠죠. 개인들이 있거나 외식 프랜차이즈 시장이 아주 없어지지는 당연히 않을 건데 뭐 가정의 주방이 아예 없어질 리는 없겠죠. 없어질 리 없겠지만은 어쨌거나 성장률과 엠에스를 나눠먹는 싸움을 하는 거니까 양쪽으로 우리 음식료 업체들은 이쪽으로 굉장히 큰 변화. 이게 정말 퀄리티에서 엄청난 질적인 햇반 같은 그런 질적인 혁신을 이뤄낼 수 있을지 애매하긴 한데 가능성 있어 보이죠? <laughs> 현재 나오는 걸 보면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 관련 제품들도 아마 지금 에어프라이어처럼 이렇게 좀 뜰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내일 출근 부럽습니다. 출근하는 당신이 부럽다. <laughs> 안녕. 아니야, 약 올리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요즘 이렇게 맨날 죄송합니다 그래야 되지.